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일월 다섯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통합선교부에서 상반기 단기 선교팀원을 모집합니다. 국내 선교팀은 삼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애리조나 윈슬로와 메사 지역을 다녀옵니다. 그곳에서 교회 보수 작업과 선교사님 김치를 담궈드리는 사역을 할 계획이며 신청 마감은 이월 십이일까지입니다. 의료선교팀은 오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과테말라로 단기 선교를 다녀올 예정입니다. 십 학년 이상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고 신청 마감은 삼월 오일까지입니다. 해외 선교팀은 칠월 십일부터 십칠일까지 파라과이로 선교를 다녀올 예정이며 중등부 이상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마감은 오월 칠일까지입니다. 팬데믹 이후 처음 재개되는 단기 선교에 성도님들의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선교부 담당 박장우 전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미있는 놀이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워가는 가스펠 프로젝트가 매주 금요일 유치부와 초등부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부모님들께서는 오늘까지 각 부서 단톡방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부 전체 부원 상견례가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체육관에서 열립니다. 국내 선교부, 지역 선교부, 해외 선교부, 의료 선교부의 모든 회원들께서는 상견례에 참석하셔서 함께 식사하고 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상원 교수님의 복음 세미나 동영상을 이월 이십삼일까지 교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합니다. 복음 세미나 교재를 신청하신 성도님들께서는 교회 사무실에서 픽업하실 수 있습니다. 한 주간 쌀쌀한 날씨가 예상되는 가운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